오늘 바보샵을 가려고 합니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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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d 어허! 어허! 여어디 안녕하십니까 네, 라비나입니이 정도면 거의 나빈가게 단골손님인데 여기와서 지금 이거 해놔 인도사람들이 장난식으로 많이 하 약간 패션으로 많이 한다고해서 오늘 인도패션 함 뿌셔보자 yeah. 과연 음. 인도는 나랑 옷이 잘 어울릴까? 하나, 둘, 셋. <laughs> 잘 어울리나요? <웃음> 오. 파니, 파니 미니 파니 보틀. 나빈 어때요? 반지. <laughs> 잘 생겼어요. <잘 보셨어요. 웃음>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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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We are a the team. Hi guys. My name is Naveen and he's my brother. Chai Machileo. 해시건이죠. 예, 예, 예. 짜이 마실래요. <웃음> 담배? <웃음> 담배? <웃음> 아 담담장 <다>, 담배는 영상이다. <laughs> 명단... 어, 채널 이름이? 제, 채널 이름은 얄라비나라고. 얄라비나요? <laughs> 네. <웃음> 벌써부터 안될것 같은데요. <웃음> <웃음> 어. 얄라비나. 어, 충격 받았어. <laughs> 너무 너무 천스러운데요? 그렇게 느낌? 말씀하시면은 약간 끼어 맞춘 느낌? <웃음> 약간? 약간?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저희가 이제 나빈 가게 왔는데 오셔가지고 제가 성대익인지 모르셨나봐요 진짜 무례하게 갑자기 카메라 켜도 되냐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어어 아, 어, 어, 아까 아까 아까랑 반응이 더 다르신데? <laughs> 그래서 아이 사람 무례한 사람이구나 하고 빨리 도망가야겠다 생각했어요 <laughs> 아 절대 아닙니다. <laughs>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네, 네, 네. 그 유튜브를 보고 아 있었어요. 아그 태국 영상을 보고 있었는데 설마 이런 연예인이 여기 올 거라고는 아, 진짜 아, 예상은 못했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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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옛날 사람. 너무 <laughs> 아, 감사하고 인도 좀 어땠어요? 저는 입맛이랑 저한테는 제가 또 피부색 까무잡잡해가지고, 네 입맛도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어 그러실 것 같더라고요. <웃음> 아, <웃음> 와, 역시 성대 입 입담이 뭐 기가 막히네. <웃음> <웃음> 아, 아닙니다. 근데 저는 오늘 가거든요. 아 가세요. 그래가지고 나머지 인도 여행 진짜 네. 진짜 다치는 일 없이 잘 안전하게 여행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또 안전하면 영상이 재미없으니까. 아또 아, 그러죠. 적당히 위험하시면. 예, 예. 약간 오버도 하고. <웃음> <웃음> is very good man he will e a t i n kfc chicken 아. i show you that guy is very tired. 아. No. i r e n o 아, 아, 아 여기가 맞나 아 진짜 어렵네 아 길을 못 찾겠어 hey hello my friend where are oh, you going i'm going uh do you know new delhi's railway station near by here just five minutes i lost my way uh, don't worry guys what is all is well, well. What is is well? all is all is well, well. All, is well. Is well? Yes. all is well let's go 이렇게 호갱을 하지만 항상 어떤 마음으로 아리웨에 well. 예. 그리고 항상 인도를 다니다 보면 짜나난일 그다음에 좀 슬픈 일이 많을 텐데 그래도 낯선 땅에서 자신감 잃지 말고 항상 모든 게잘될 거야. 여기 인도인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아리수에. Well. 지금까지 Best 이런 댄스, 댄스 아, 교실은 오케이. 없었다? 어, 여기는 춤춘 댄스 는카데미고 사무실은 대충 이렇게 생겼고 어 역시 춤을 추고 계시네요. 아 하이 하이 아국에 여기 국에서한에선생님에이 같은데 에서한국고요 e e n n in i Okay, so this is the India, Delhi, from Delhi, p a t e l n a g a r Express Your Move Dance Studio, and we are the teachers. So come here and learn from us. Okay, thank you. Thank you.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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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리스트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춤, 노래 이런부분에 있어서 되게 자신이 없었고 막좀부끄러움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 인도 댄스를 배우이서자신이이좀 붙기도 하고 그런 부분